자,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이성현이에요. 노예계약. 네, 우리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한 주제죠. 바로 유튜버 노예 계약인데요. 한 유튜버가 노예 계약을 당했다는 유튜브 영상이 퍼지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 유튜버 사건에 관련해가지고 정확하게 판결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이 유튜버 사건은 우선 뒤로 잠깐 넘겨두고 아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노예 계약을 당한 초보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유튜버들은 노예 계약을 많이 당할까요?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유튜브라는 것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렇다 보니까 어린 학생들도 가능하고 비교적 사회생활을 덜 해본 사회초년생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런 어린 학생들이나 사회초년생들이 계약서를 작성해봤을까? 대부분 경험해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기껏해야 핸드폰 약정 계약서 정도겠죠. 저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유튜브 생활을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7년차 정도 되는 정말 고이다 못해 싸고물 유튜버인데요. 사실 저도 사회초년이고 어린 학생의 입장에서 많은 계약서 작성을 진행해봤었고, 그리고 유튜버분들이 왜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전에 읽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저도 그랬었고 주변을 통해서 많이 배웠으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당연한 것 중 하나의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봐야 된다 라는 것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니, 알아도 읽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왜? 바로 상대방에 대한 미숙한 배려 때문인데요. 사실 초보 유튜버분들이 MCN과 계약을 하게 될 때 정말 계약서에서 명시한 것처럼 유튜버는 을이고 기업은 갑인 상태의 분위기로 시작을 하게 되죠. 유튜버 입장에서는 뭔가 회사에 들어간다는 소속감, 되게 이런 설렘 때문에 꼭 계약을 하고 싶어하는 스탠스고, 기업 입장에서 계약을 하면 좋고 안 해도 상관없고 이런 분위기를 가진 상태로 계약서 작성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유튜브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되냐면, 혹시나 내가 계약서를 꼼꼼히 읽으면 상대방 입장에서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막 괜히 내가 사기꾼으로 의심하는 것 같고 그렇게 오해 사면 어떡하지? 난 그냥 계약하기만 하면 좋아. 뭔가 회사에 소속된 느낌도 있고 굳이 회사에서 뭘 해주는지는 상관없어. 뭔가 메이저 유튜버가 속해 있는 소속사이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면 뭔가 좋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이 사람 바빠 보이는데 내가 굳이 계약서를 읽어야 되나? 뭔가 패 끼치는 건 아닐까? 내가 계약서를 읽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텐데 사실 난 읽어도 단어 뜻을 잘 모르거든. 이런 것을 떠나서 만약에 꼼꼼히 읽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불합리한 조항이 있어서 수정 요청을 할 것이 있더라도 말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말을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이요. 혹시나 내가 불합리한 조항에 대해서 수정해달라고 말했다가 나랑 계약을 안 하겠다고 하면 어떡하지? 사실 이런 고민들은요, 유튜버가 MCN하고 계약하는 것을 떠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도 꼭 조심해야 되는 건데, 정말 당연한 말이겠지만 정말 진부한 말이겠지만 계약서도 꼼꼼히 읽어보셔야 됩니다. 설령 단어를 모른다고 하시더라도요. 그리고 그 당일날 사인을 하지 마세요. 집에 가져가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네이버 검색을 하든 아니면 변호사한테 물어보던, 그렇게 해서라도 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있다는 스탠스를 취해야 됩니다. 아니 설령 그 자리에서 꼭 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더라도 꼼꼼히 읽어보는 척이라도 하세요. 상대방이 기분 나쁜 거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보통 말이죠, MCN 계약서는 거기서 거기에요. 그리고 어떤 회사에 소속한다는 계약서 자체는 대부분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평균적인 정말 기본 소스에서 유튜버들마다 다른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튜버들마다 구독자 수가 다르면 계약금도 달라질 거고 수익 분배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바꿔가지고 계약서를 뽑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계약하는 당사자 유튜버에게 굉장히 불합리한 조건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건 뭐 물론 의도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깜빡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 가지고 수정 요청을 한다고 해서 상대방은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빠하면 이상한 거예요. 이게 정당한 권리인데. 아 물론 뭐 존일리나 억지스러운 거 빼고, 뭐 회사는 무조건 내 말을 들어야 된다, 회사는 한 달마다 나에게 1억을 지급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억지스러운 거 말고 정말 불합리한 조항 같은 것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3년 뒤에 계약이 만료된 뒤에는 내 채널이 회사에 귀속된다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아니면 나한테 아무것도 지원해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 수익을 쉐어해야 된다던가, 오히려 나한테 굉장히 불합리한 조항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합리적인 수정사항을 요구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서 계약을 안 해준다, 이건 뭐 본인이 그 회사에 속해 있을 이유가 없으면 계약을 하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불합리한 조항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설령 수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계약서에 사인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감수해도 될 정도로 이 회사가 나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겠죠. 물론 안 읽고 사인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지만 사실요, 그냥 뭐 유명 유튜버가 속해 있는 회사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은 조건일 리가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유튜버마다 다 다르니까 나에게 계약 조건이 안 맞으면 나랑 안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야, 뭐 이거 형식적인 거야. 야, 이거 그냥 형식적인 서류에 불과하다니까. 그냥 이건 종이 쪼가리야. 그냥 사인해. 내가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저거 해줄게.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작성하는 거야. 법 때문에 하는 거지 사실 이거 다 안 지켜도 돼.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계약서는요 정말로 강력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 형식적인 서류 맞죠? 맞는데 우리는 이 형식적인 서류와 형식적인 법을 따라야 하는 법치국가에 살고 있어요. 형식적인 종이 따위가 아니라 형식적인 종이님이라는 거죠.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그냥 말로만 너에게 다양한 혜택을 해줄게 라고 말을 하고 계약서에 작성하지 않으면 그 회사는 당신에게 굳이 혜택을 줄 이유가 없어요. 뭐 도의적인 문제가 있겠죠. 아이씨, 뭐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 사람은 그럴 수 없지. 하지만 법으로 문제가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걸. 아니면 진짜 심한 경우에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이렇게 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냥. 왜? 증거가 없거든. 뭐 녹음을 할 거야, 녹취를 할 거야. 그러니까 형식적인 서류라고 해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길 권장드릴게요. 아니, 읽는다고 해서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조항이 껴있으면 수정사항 해도 돼. 상관없어. 그리고 그 사람들 바쁘지 않아. 당신과의 미팅 약속 때문에 이미 회사에 고지하고 나온 사람들이야. 아니면 진짜 변호사한테 뭐 맡겨보세요. 얼마 안 해요 진짜. 그런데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이나 크리에이터분들은 변호사를 굉장히 어려워하죠. 안 그럴 것 같다고요? 제가 그랬어요. 진짜 제가 이게 짬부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유튜브 7년 하면서 정말 다양한 MCN에 몸을 많이 담가봤어요. 나쁘게 말하면 철새죠. 첫 계약서에 사인을 해봤었는데 1년 뒤에 계약 해지한다고 하니까 서면으로 제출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서면이 뭐야? 라고 말할 정도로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럼 뭐라고 했느냐? 죄송합니다 라고 했죠. 그런데도 계약 해지 안 해주니까 이거에 검색을 해가지고 서면 뜻 이런 거 검색하고 앉아있고, 아, 내용증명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꼭 변호사를 찾아가야 되는 거야. 그때 처음으로 변호사한테 한번 가봤어요. 네이버에 지식인들 보면 내용증명서 작성하는 비용 뭐 이런 거 있어요. 10만원 뭐 이래가지고 엄마한테 10만원 받아가지고 그러고 갔어. 아무데나 한 군데 해가지고 갔어. 되게 쉬워요. 한 30분이면 끝나요. 근데 막상 찾아가기 전에는 뭔가 변호사는 굉장히 비싸고 되게 막 어렵게 느껴질 것 같거든. 엄청난 사건을 맡고 있어서 내 사건을 안 맡아줄 것 같거든. 계약서 검토를 안 해줄 것 같거든. 근데 진짜 계약서 검토 뭐 비용 이런 거 얼마 안 합니다. 그리고 사실 유튜버에게는 꼭 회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건데 주변에서 유튜브나 방송하려는 사람들 보면은 꼭 회사를 들어가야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들어가면 뭐가 좋은데? 회사에 들어가면 갑자기 없던 시청자가 생기나? 회사에 들어가면 갑자기 없던 컨텐츠가 탄생하나? 뭐 회사에 들어가면 거기에 속해 있는 메이저 유튜버들과 콜라보 할 수 있을까? 아닙니다. 그런 거 없어요. 사실상 지금 구독자가 많은 정말 대기업 유튜버가 속해 있는 회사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 유튜버를 만날 확률은 정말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희박해요. 그렇다면 저는 왜 리플 컴퍼니 들어갔고 많은 대형 유튜버들은 왜 회사에 속해 있을까요? 회사에서 하는 역할이라면 예컨대 이런 게 있겠죠. 촬영을 지원해준다던가 인력을 지원해준다던가 혹은 광고 계약서를 대신 작성해준다던가 광고 진행에 있어서 다른 잡무들을 처리해준다던가 아니면 매니지먼트를 해준다던가 컨텐츠 컨설팅이나 장비나 스튜디오를 빌려준다던가 등 내가 할 수 없는 분야인데 그 일을 꼭 해야 될 때 그 도움을 받기 위해서 계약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지원들을 공짜로 해줄까요? 아니죠. 회사도 이득이 있어야 해주죠. 이득도 없는데 그런 거 해준다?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회사에서 이득을 덜 가져가고 크리에이터에게 더 주는 그런 회사가 있을 뿐이죠. 아니면 미래에 꼭 성공할 것 같은 유튜버에서 미리 투자를 한다던가. 자, 그렇다면 회사에 속해 있을 때 나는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그럼 나는 회사에게 뭘 해줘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나에게 들어간 광고가 있더라면 광고 수익을 회사와 쉐어를 하는 거겠죠. 아니면 회사가 요구한 사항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회사에서 저에게 혜택을 주는 겁니다. 윈윈 관계예요. 윈윈 관계. 둘 다 좋아야 된다고. 아, 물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혜택들은 제가 속해 있는 리플 컴퍼니 기준입니다. 이게 뭐 당연한 건 아니에요. 꼭 뭐 회사에서 뭘 빌려주고 성현님 영상에서 그렇게 놔뒀는데 왜 전 안 해줘요? 뭐 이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리플이 뭐 잘해주는 거예요, 진짜. 이렇듯 회사는 이익이 덜 가져가는 한이 있더라도 손해보는 것은 잘 안 합니다. 아, 물론 내가 회사에 해주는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회사가 나한테 해주는 게 없다? 그러면 그 회사는 개새끼인 거지. 아, 개새끼는 아니에요. 법으로 계약이 되어 있으니까. 법으로는 개새끼가 아닌데 도의적으로는 개새끼죠. 회사를 들어갈 때는 그 회사가 얼마나 유명한가가 아니라 나에게 얼마만큼 투자를 해줄 수 있는가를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한테 해준다는 그 혜택들이 말로 하는 구두 계약이 아니라 서류로 작성하는 서류 계약에 꼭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이렇듯 초보 유튜버 본인이 회사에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없던 시청자나 없던 구독자가 생긴다던가 없던 인지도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만약 내가 지금 당장 회사한테 뭔가 필요한 건 없어. 내가 굳이 회사에 속할 이유가 없어. 그냥 뭔가 소속감 때문에 회사와 계약을 하는 거야. 그럼 계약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발목만 잡히는 거예요. 만약에 인지도가 없는 상태에서 MCN과 계약을 하게 되면 나에게 혜택을 별로 주지 못하는 계약을 체결하게 되겠죠. 뭐 어떻게 해? 인지도가 없는데 어떻게 혜택을 주겠어? 나중에 내가 만약에 빵 터져서 컨텐츠로 그래서 내가 갑자기 팍 유명해졌어. 그게 오히려 발목을 잡힐 수 있는 거라니까요. 그 계약서 때문에. 인지도가 없으면 광고가 들어올까요? 아니죠. 그럼 회사에는 이익이 없으니까 지원을 계속 손해보면서 해줄 수 있을까요? 아니죠. 뭐 유니세프 같은 봉사단체들이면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요즘 봉사단체들도 본인 실속이나 본인 이익 챙기려다가 걸려가지고 욕먹고 그러지 않나? 무튼 본인이 회사에 소속될 이유가 없다면 굳이 계약서를 작성하면서까지 소속되실 이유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내가 회사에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고 회사에서 나에게 뭔가 혜택을 줄 수 있을 때, 그럴 때 들어가세요. 이게 뭐 연예 엔터테인먼트 보면은 데뷔하기 전 연습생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잖아요. 숙소를 지원한다던가 아니면 뭐 삼시세끼 식대를 제공한다던가 아니면 뭐 춤 연습이라던가 메이크업, 피부 시술 같은 것들 막 지원해주잖아요. 그런 개념이 아니라니까. 아니 심지어 연예 엔터테인먼트도 다 가져가요. 연예인이 데뷔하면은 그 연습생이 데뷔해가지고 수익이 생기면은 그 정산에서 다 빼간다니까. 그러니까 회사 계약하는 것은 비즈니스이며 비즈니스는 꼭 윈윈이 돼야 됩니다. 방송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혼자 방송하세요. 유튜브 하고 싶으시면 혼자 하세요. 너무 좋잖아. 유튜브 편집을 알려주는 곳이 있고. 제발 회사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혼자 해보세요. 하다가 뭐 잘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거창하게 막 회사까지도 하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웬만하면 그러지 마요. 그리고 페이스북에 보면은 방송해가지고 한 달에 2, 300만 원 가져가실 분, 방송 시작해볼 사람 이런 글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들어보지도 못한 회사랑 계약해가지고 피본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 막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니 뭐 일반 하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물론 좋은 회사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 주변에 그런 페이스북 글 보고 그 회사랑 계약을 했다가 계약금 내고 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유튜브와 인터넷 방송, 그거를 흔히 말해서 우리는 1인 미디어라고도 부르죠. 말 그대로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세상이 온 겁니다. 굳이 회사에 들어갈 이유 없으면 들어가지 마세요, 제발. 만약에 혹시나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도 꼭 계약서 검토해보시고 단어가 이해가 안 되더라도 꼭 이해하는 척 하시고, 그리고 네이버에 꼭 검색해보시고 변호사한테 검토도 해보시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을 하세요. 그 형식적인 서류 하나가 당신을 구렁텅이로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뭐 그 MCN 계약서 가지고 뭘 그렇게 유난이냐고요?
내가 그런 적이 있기 때문이었죠.
참 힘들었었는데 5천만 원짜리 소송을 맞아본 적이 있었어요. 아니면 막 계약 해지를 안 해주고 잠수 탄 경우도 있었고, 계약 해지 서면 신청하고 위약금 내고 회사 나온 적도 있었어요. 그 일을 당하기 전에 이런 일 겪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노예 계약.
뭐 오늘은 굉장히 당연한 말을 했죠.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전에 계약서를 꼭 읽어봐야 된다. 근데 사실 그 상황을 직접 직면하게 되면은 막 머리가 하얘져요. 그리고 막 가슴이 벌렁벌렁 설레가지고 굳이 그런 거 안 읽고 전 다 좋아요 이러면서 계약서에 사인하고 그러거든요. 제가 그랬다니까요. <laughs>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지금 막 시작하신 초보 유튜버분들, 크리에이터분들, 페이스북 인플루언서분들 계약서 조심하세요. 꼭 읽어보세요. 이해 안 돼도 읽어본 척 하라고. 이런 뜻이 있었군요. 허허 막 이러면서 펜도 몇 번 쳐줘. 톡톡 쳐주고 고민하죠. 막 넘겨도 보고 전에 있던 거 다시 보기도 하고 그러라고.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회원님들.